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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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얼마나 쉽게 나와요.
어,
이 옥타브 솔에서 솔 샵까지밖에 안 올라가는 남성분들 굉장히 많으시죠? 이 학생분도 솔 샵까지가 한계음이었는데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먼저 학생분의 고민은 무엇이었고 수업 전 상태의 소리는 어땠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 네, 보컬적으로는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?
어, 이제 솔에서 솔 샵까지는 이제 지르면 나오는데, 근데 이제 듣기도 별로 안 좋은 소리가 <laughs> 나오고.
아, 그래요?
네네.
어쨌든 솔샵 라 쪽이 고민이시라는 거네요.
네네.
음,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.
아, 아, 아,
한 번 더 해볼까요?
아,
한 번 더.
아, 아,
오케이, 여기까지 해볼게요. 발성할 때 솔 샵부터는 삑사리가 나거나 음정이 아예 플랫된 채로 낼 수밖에 없었고, 라 음정에서는 소리가 아예 다 풀려버렸었습니다. 소리가 풀려버린 이유는 압력이 순간적으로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런 건데, 이런 경우에는 압력을 먼저 형성시켜주고 그 압력이 안 사라지게, 안 퍼트려지게 하기 위해서 소리를 모아줄 필요성이 있어요. 그래서 압력이 형성되어지는 쌍비읍 자음에 소리를 모을 수 있는 오 모음을 조합해서 뽀비라는 발음을 하라고 지시하는데요. 문제는 이 학생분이 뽀비라는 발음을 할 때 발성 습관과 마찬가지로 발음을 다 풀어버린 채로 소리를 내버리세요. 무슨 말이냐면 뽀뽀뽀뽀 해야 되는데 뿌어뿌어뿌어뿌어뿌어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버린다는 거죠. 이렇게 풀어서 발음을 하게 되면 압력이 유지되지 못하고 소리 또한 굉장히 풀려버린 채로 나오기 쉽습니다. 이 뽀비라는 발음 하나만 잘해주어도 소리는 굉장히 편하게 잘 나오거든요. 뽀비라는 발음을 제대로 해주었을 때와 그러지 못했을 때의 차이를 유의해서 한번 잘 들어보세요. 뽀뽀뽀뽀뽀뽀뽀뽀뽀 그대로 위로.
뽀뽀뽀뽀뽀뽀뽀뽀.
뽀이 아니라 뽀비예요. 뽀.
네.
셋, 넷.
뽀뽀뽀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뽀뽀뽀.
자꾸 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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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세요. 생각하시는 것보다 발음이 더 뽀뽀뽀뽀 정확하게 모여 있어야 돼요.
음, 네.
셋, 넷.
뽀뽀뽀뽀뽀뽀뽀뽀.
오 해보세요. 오.
오,
오, 오.
입술 더 모으세요. 그렇죠. 그렇게까지 입술을 모으셔야 되는 거예요. 뽀하실 때. 그러니까 자꾸 그 이 정도면 되겠지로 가지 마시고 되게 과장해서 오 모음 쓰셔야 되는 거예요. 이해 가세요?
네네.
그러면은 뽀뽀뽀뽀뽀뽀뽀뽀뽀 여기도 똑같아요. 셋, 넷.
뽀뽀뽀뽀뽀뽀뽀뽀.
얼마나 쉽게 나와요.
뽀
아, 이게 나오, 나오는 것 같지 않은데 나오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왜, 왜 나오는 것 같지 않냐면 너무 쉬우니까 이게 맞나 싶은 거예요.
음, 아,
뭔가 소리 낸 것 같지 않지 않나요?
네.
근데 나온 거잖아요. 말씀하신 것처럼.
어, <laughs> 안 된 것 같은데 그냥 된 것 같네요.
그렇죠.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.
어,
사람들이 소리 낼 때 가장 오해하는 게 이만큼의 에너지를 팍 쏴서 하얗게 불태워야지 약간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그렇게 가면은 단발성이에요.
음,
한두 곡 하면 끝나요. 지금처럼 뭔가 낸 것 같지 않아야 돼요. 그러려면은 지금 발음을 정확하게 그렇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
네.
아주 잘하셨어요.
뽀 뽀 뽀 뽀 뽀 뽀 뽀 뽀.
이젠 그냥 나오죠.
어, 어,
애초에 타고나지 못해서 안 올라가는 음역이고 이 음정을 내기에는 아직 근육이 제대로 단련되어 있지 않은 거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단순히 발음을 어떻게 사용하느냐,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구조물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의 차이로 소리가 나오고 안 나오고가 결정되어지는 겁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방법을 모르는 거지 안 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보여드린 영상처럼 소리가 너무 풀려버리거나 벌어지는 분이 계시다면 더 모아서 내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추천드리는 발음은 뽀비고 자음과 모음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합니다. 쌍비읍 발음이 비읍이나 피읍이 않도록 조심해주시고 오라는 모음이 어나 아처럼 벌어지지 않도록 꼭 주의를 해주세요. 자, 다음은 아까 안 나왔던 아 발음으로 이 옥타브 라 음정 내기에 대한 수업하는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요. 우선 아 모음은 소리가 모여지는 모음이 아니라 벌려지는 모음이어서 소리 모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생각해줘야 됩니다. 그 방법 중 하나가 이쪽으로 소리를 모으게끔 하는 건데요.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앙칼지게 소리를 내는 거예요. 야! 앙칼진 소리를 생각해보면 흐릿하고 퍼져 있는 소리가 아니라 굉장히 진하고 선명하죠. 그 말은 즉 소리가 잘 모여있다는 뜻이고요. 그래서 앙칼진 소리를 내도록 지시를 했고 발음도 아 발음이 아니라 우선은 야 발음으로 먼저 시켰습니다. 마치 мя옹 하는 고양이처럼요. 아 발음보다는 야 발음이 앙칼진 소리를 내는데 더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. 마옹, 미야옹, 마옹, 미야옹. 하지만 야 발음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분은 제일 높은 음에서 계속 소리가 풀려버렸었어요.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는 여러분들한테 먼저 영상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실게요. 음, 자, 이렇게 해볼게요.
아,
야 해보세요.
야, 야,
그렇죠. 길게. 약간 그쪽 어디가 울리는 것 같으세요? 얼굴 중에서?
어, 앞쪽 것 같아요.
그쵸. 코 쪽 그 미간하고 코 사이거든요.
네네.
야!
야,
거기로 보내줄 거예요. 야!
냐,
아, 이렇게 풀리려고 할 때요.
네.
본인도 느낌 오잖아요. 풀릴 것 같다는.
네.
그때 꽉 잡아주셔야 돼요.
음,
야, 또 잡아줘야 돼요. 오히려
냐,
더 잡아주세요. 의지가 너무 지금 약해요. 더 잡으려는 의지를 가져가야 돼요.
냐,
의지를 더 넣어야 돼요. 고음 부분에서.
네.
냐,
어? 자, 이제 풀리진 않죠?
네.
그리고 그대로 한 계단 위로
냐,
요렇게 가셔야 됩니다. 뭔지 아시겠죠?
네네.
그 감각으로 가셔야 돼요. 한 번 더.
냐,
Good job. 어떠세요?
오, <laughs> 어, 신기, 신기하네요.
어, 너무 계속 삑사리 나던 게 이제 쉽게 나오잖아요.
네.
다시 그럼 아 발음으로 야랑 방법 똑같아요. 진성 유지하려는 생각 갖고 소리 보내주고 방향성대로.
네.
아,
아, 너무 잘하셨어요.
아, 이게 되네요.
그쵸, 다 돼요. 방법만 알면. 근데 이제 신기한 게 뭐냐면요, 이제 그냥 하면 그냥 나와요.
네.
해보세요.
어,
아,
이젠 그냥 나오죠.
아.
아까는 한 뭐 열 번 시도해서 열 번 안 나왔다면 지금 열 번 시도하면 여덟, 아홉 번 그냥 나올 거, 그냥 감각이 자동으로 딱 탑재되셨죠 지금.
어, 아, 네.
네. 제가 계속해서 의지를 더 넣으셔야 해요, 의지를 더 가져가셔야 해요 라고 얘기를 하죠. 한 시간가량 되는 수업을 십 분짜리 영상으로 편집해놔서 그렇지 실제로 수업할 때는 이 얘기를 주구장창 계속했었습니다. 대부분 학생분들이 그래요. 소리를 낼 때 내가 생각해야 될 것들을 더 빡세게 생각해주고 더 강하게 생각해주어야 하는데, 아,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야겠다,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아닙니다. 새롭고 올바른 소리가 나오기에는 아직 이 정도로는 턱없이 부족해요. 아직 내가 자연스럽게 해내지 못하는 것들이라면 내가 생각해야 될 것들을 더 확실하고 더 선명하고 더 강렬하게 생각을 해주어야 소리가 나옵니다. 그래서 소리를 내면서 계속 그렇게 생각해 주었더니 좋은 소리가 한번 나왔었고, 그것을 이제 몇 번 경험하다 보니 감각이 자연스럽게 몸에 체득이 되어서 이제는 그냥 소리 내도 계속 삑사리 나던 이 옥타브 라 음정이 잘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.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생각의 중요성입니다. 이 옥타브 라도 거의 안 나왔던 학생분인데 수업 이후에는 이 옥타브 라가 쉽게 잘 나왔었죠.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마치 자기가 잘 다루는 도구인 것처럼 편안한 마음가짐과 두려움이나 걱정 따위가 없는 마인드로 소리를 내게 된단 말이에요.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내가 바로바로 눈치채지는 못해도 우리 몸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죠. 그 증거가 소리로 나오는 거고요.